안녕하십니까. 설재윤 성형외과 원장입니다. 오늘은 어, 칠, 팔 년 전에 광대와 뭐 사각턱, 그 다음에 앞턱, 뭐 피질 절골 이렇게 얼굴의 윤곽을 전면적으로 수술하신 어, 속칭 윤곽 삼 종이라고 하는 수술을 받으신 분께서 오셨는데, 좌측이 좀 항상 불편하시다 이런 얘기를 어, 어, 최근 몇 년 전부터 느꼈다고 해요. 그래서 어, 제가 이제 그러면은 한번 씨티를 보자 해서 씨티를 확인해 보았는데, 수술 내용이 상당히 조금, 음, 저로, 저 입장에서 볼 때는 충격적인 그런 상태였거든요. 왜냐하면은 수술을 받았는데 수술 상태를 본인이 전혀 모르시고 계시고 그 불편한 것에 대해서 그냥 궁금증만 갖고, 어, 최근 몇 년을 지내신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이제, 에, 그 수술 상태를 보면서 제가 설명을 해드렸는데, 똑같은 내용으로 제가 여러분께 다시 그 수술 상태를 가지고 설명을 해드리면서 어떤 수술이 벌써 수술 후 칠, 팔 년이 됐으면, 어, 뼈가 어떤 상태가 되어야 하는지, 예, 정상적인 수술 상태와 비교해서 여러분께 설명을 드리고, 실제 수술의 내용의 현장의 사진, 즉 수술 부위의 뼈는 어떻게 맞춰서 고정을 해야 이게 정상인가를 여러분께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여기에서 보면은 이 광대뼈를 자른 게 보이고, 그 다음에 앞턱을, 어, 좀 축소를 한 게 보이고, 이 피질을 자른 게 보이고, 어, 그렇습니다. 그래서 옆에 방향으로 돌려봤어요. 그랬더니 이렇게 지금, 어, 일부가 따, 잘라져 나갔는데, 이거는 아마도 여기 붙어있고 잘라져 나갔다는 건 이 아래 부위만 잘라낸 것처럼 보입니다. 그래서 이쪽으로 봤을 때 광대뼈도 어, 수술하고, 그 다음에 앞턱도 하고, 그 다음에 여기 사각도 이렇게 길게 자른 것 같아요. 물론 피질도 좀 잘라져 있고요. 그래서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이, 음, 또는 병원에서 얘기하는 윤곽 삼 종이라고 하는 그런 수술인데, 저는 이것을 우리가 얼굴을 뭐 줄인다 또는 얼굴의 뼈를 자, 작게 한다는 개념에서 봤을 때는 어, 윤곽 삼 종이라는 그 용어 자체, 또 그런 수술 내용 자체가 저는, 어, 꼭 필요하지 않는, 어, 수술 용어이고 수술 내용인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냥 영업적, 즉 상업적인 수술이다라고 그냥 치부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
또 이쪽 방향에서 이렇게 봤을 때, 여기를 봤을 때 이 뼈가 어, 오히려 잘라놨던 뼈가 이쪽으로 잘랐는데 지금 더 튀어나왔기 때문에 광대는 별로 들어간 것이 없은 것이 아니라 오히려 튀어나와 버린 상태다. 이걸 말씀드리고요. 어, 반대측을 봤을 때 이렇게 반대측, 이 지금 좌측은 좀 더 장면이 많아요. 왜냐하면 이쪽이가 좀 더 좌측이 심각한 심각성이 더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여기서 보면 이게 지금 뼈가 좀 떨어져 있죠. 이 피질은 잘라가지고 많이 지금 벗겨져 나가는 게 보이죠. 그 다음에 사각턱을 이렇게 잘라 놓은 거 보이고, 그 다음에 여기에 어, 삼 종 수술하면서 좀 좁혀놓은 그런 상태가 되어 있거든요. 그래서 이제 이게 측면에서 좀 돌려봤더니 이렇게 뼈가 없거든요. 그러면 이 뼈는 없, 없어진 거는 결국 뭐냐? 이 뼈가 어, 이게 떨어지면서, 떨어지면서 없어진 게 아니라 이 뼈 자체를 잘라서 버렸기 때문에 완전히 뼈의 결손이죠. 이렇게 돼버리면은 이제 수술 자체가 좀 더, 어, 좀 복잡해지는 이유가 여기 두개골에서 뼈를 떼야 돼요. 여기 두개골에 외피를 떼서 여기다가 채워줘야 되는데 문제가 좀 더 심각해진다고 생각합니다. 수술 내용이 복잡해지니까요. 그 다음에 여기 지금 피, 피질을 완전히 지금 벗겨내고 그 다음에 아래쪽을 잘라냈는데, 어, 저는 이런 피질이나 아래쪽에 이렇게 많이 잘라낸들 큰 의미가 없다고 생각합니다. 이 뼈가 결국은, 아, 우리가 그냥, 어, 양동이로 말하면 양동이 아래 받침대를 해서 밑에서 좀 잘라냈다고 해서 좌우 폭이 줄어드냐, 그것도 아니거든요. 어, 그리고 나서 여기 피질을 이렇게 벗겨냈는데 피질의 두께가 사실은 일 밀리미터 내외일 뿐이에요. 그러면은 여기가 넓어지는 이유가, 어, 주로 뭐냐, 저작근이 발달되거나 아니면 얼굴 살이거나 지-, 처져 내려온 살 때문에 아래 턱선이 넓어지는 것이지, 이 피질 정도를 가지고, 어, 뭐 얼굴이 좁아지고 얇, 얇아지고 뭐 슬림해지고 그러지는 않습니다. 다만 여기에 붙어있는 저작근이라고는, 어, 빨간 근육들이 일시적으로 위축이 오기 때문에 좀 아래 턱선이 좀 갸름해 보일 뿐이지 실제로 이, 삼 년 지나면 아무 효과가 없는 이런, 어, 변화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아무튼 여기에서 지금 뼈 결손이 상가, 상당히 심각하게 됐어요. 근데 이제 이분이 이런 광대뼈 상태에 대해서 이런 상태인지는 전혀 모르고, 그 다음에 또 다른 병원에 갔더니 여기에서 이 차각, 즉 여기가 이 뼈가 이렇게 줄어들면서 여기서 좀 이 차각이 생겼다고 해서 이 차각을 잘라준다. 그래서 이 차각을 자르고 그 다음에 안면 거상을 했다는 거죠. 왜? 광대가 들어가니까 얼굴에 그 처짐 현상이 있어서. 그런데 환자한테 제가 물어봤어요. 거상을 하니까 거상 효과가 있느냐, 거상 수술을 하니까 별로 없다는 거예요. 그러면 광대를 수술하고 났을 때 줄어들거나 응? 얼굴에서 변화가 있느냐, 그러니까 오히려 옛날보다 느낌이 안 좋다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턱에서 이렇게 피질을 떼고 앞으로 이렇게 길게 자르고 앞턱을 수술했을 때 어떤 턱선에서 뭐 갸름해지는 변화가 있더냐? 없다는 거예요. 그 말은 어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여기에서의 피질은 사실 두께가 너무 적습니다. 한 이 밀리미터도 못 될까? 뭐 그 정도일 거예요. 그러니까 그 정도를 여기서 조금 뗐다고 해서 얼굴이 막 사이즈가 줄어들고 그런 건 아니거든요. 오히려 뼈의 좌우에 중안면에서 광대와 광대 사이에 이, 이 거리하고 턱과 반대측의 턱의 이 거리, 이 거리를 생각한다면은 광대 쪽이 훨씬 더 넓어요. 그렇기 때문에 넓고 큰 쪽에서 잘 수술해야지, 이 넓고 큰 쪽보다 훨씬 더 좁은 쪽에서 이런 걸 해봐야 근육의 위축이 있은, 있는 그 기간 동안은 잠시 그렇지만, 어, 그 근육의 위축 기간이, 예, 어느 정도 지나서, 음, 남아있는 근육들이 약간 다시 커지기 시작하면 아무 효과 없는 그런 수술의 내용이 돼버린 거죠. 그 다음에 이 앞턱을 길이를 이제 좁힌다고 해가지고 여기를 좀 했던 것 같아요. 근데 이 얼굴이라는 건 보면 어, 전체적으로 얼굴이 이분이 약간 길이가 있어서 그랬을 뿐인데, 그 자르기 쉽다고 해서 이 앞쪽에서만 잘라버리면 되겠습니까? 차라리 머리를 잘라버리지, 이쪽에는 못 자를 것 같으니까 아무 의미 없는 이쪽에서 자꾸 잘라대는 거는 그 이게 주걱턱, 즉 말해서 치아 교합은 잘 맞는데 턱끝이 비 발달해 가지고 좀 튀어나온 그런 상태에서 턱끝을 줄이는 그런 경우가 아니라면 이 자르기 쉬운 위치라고 해서 여기를 이렇게 잘라버리는 거는 안 맞다 이거죠. 그래서 이 수술도 저는 어 뭐 얼굴이 좀 길다고 해서 했을 때 턱끝을 잘라내버린다는 것은 맞지 않다. 이것을 꼭 강조하고 싶어요. 그래서 제가 상담할 때는 농담으로 그런, 그런 얘기를 하거든요. 얼굴이 길면 여기 위에서 이렇게 잘라버리지 왜 밑에서 자르냐고. 위에는 무슨 그 뇌가 있으니까 못 자르고 이쪽에서는, 응? 그 쉽게 잘라낼 수 있는, 응? 주변에 큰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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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큰 그, 그 위험한 그런 조직, 그, 그런 부분이 없기 때문에 쉽게 결정해서 자르게 되는데, 그거는 큰 의미가 없는 수술이다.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죠.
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, 어, 많이 이렇게 뼈 결손이 있는 상태고, 그 다음에 이렇게 피질을 잘랐는데요. 사실은 여기서 보면 약간의 이렇게 피질을 많이 크게 떼다 보면 어금니 치아 뿌리도 나타납니다. 제가 봤을 때, 어, 다른 사례에서는 뚜렷하게 보이는데 여기에서도 지금 아마 이 어금니의 뿌리, 여기가 지금 뿌리가 아닌가 싶어요, 여기에. 그래서 이 피질을 뚝 떼다 보면 이 안에 뿔긋뿔긋한 것은 사실은 피, 그, 그, 피질, 그 수질이라고 해가지고, 그 굉장히, 예, 부실부실한 그런 상태예요. 그래서 이 피질이 뚝 떨어져 나올 때 같이 묻어서 떨어져 나와 버리면 치아 뿌리도 나, 나, 보일 수도 있는 그런, 어, 구조이기 때문에, 어, 굳이 별 효과도 없는 피질을 막 떼내고, 피질을 이걸 이 상태로 봤을 때는 지금 떼는 것도 아니고 많이 갈아내버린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 이 벌어서 싹 갈아버린 것 같은데, 그렇게 갈아버릴 필요가 있느냐. 뭐 갈아냈든 떼어냈든 어차피 피질이 없어진 건 사실이니까요. 피질 절제 별로 의미 없다 하는 것을 말씀드리고요. 그 다음에는 여기에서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게 지금 이쪽에 이렇게 빨갛게 붙어 있는 게, 어, 또 반대쪽에서도 봤을 때 여기 이 사각턱에서 이렇게 빨갛게 붙어 있는 근육들이 다, 음, 이쪽에서 이렇게 지금 빠-, 까맣게 붙어 있죠. 여기 광대뼈를 향해서 여기서 이렇게, 이것이 바로 저작근이에요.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여기에서 피질을 벗겨내고 밑에 바닥을 좀 잘라내고 그러면 여기에 붙어있는 근육이 일시적으로 위축이 온다. 즉 말해서 이 근육의, 어, 개수가 개수가 일곱 개, 열 개였다 한다면 여기를 잘라내고 나면 보통 한, 음, 어, 일곱 개가, 세 개가 없어지고 일곱 개가 남았다 하면 일곱 개 가지고는 씹을 수 있는 힘이 안 되니까 결국은 일곱 개가 열 개의 힘을 갖추기 위해서는, 어, 좀 더 그, 그 비후, 즉 좀 발달이 되어서 저작근이 발달이 돼야 된다, 이런 거거든요. 그래서 저작근이 발달하게 되면은 결국은 이, 이 원래의 열 개의 파워를 갖게 되기 때문에 정면에서는 별 효과가 없다라고 말씀드립니다. 그래서 이, 그렇다면 이제 이 사진을 봤을 때는 이거 아까 지금 이 환자가 수술 후 칠, 팔 년 정도 됐을 때 이 정도 상태였다면 실제로 어, 되면 이렇게 잘 붙어 있어야 되는, 어, 시기예요. 시기인데 아까처럼 봤을 때 그렇게 뼈가 이런 상태가 되어 있다는 것은, 어, 처음부터 수술에 대해서 올바로 이거를, 어, 보지 않았다. 그 자신의 수술 상태에 대해서 이런 것을 알 수가 있겠죠. 그래서 항상 내가 수술받은 수술의 상태는 꼭 이렇게 확인을 하고, 그 다음에 그것도 이렇게 씨티가 선명한 사진으로 봐야지 뭐 흐릿한 사진으로 보거나 아니면 똑같은 각도인데도 이런 각도에서 보, 보면서 잘 붙었다 이렇게 말하는 것보다는 예, 객관적으로 여러 방향에서 볼 수 있는 이런 객관적인 사진을 통해서 아, 이렇게 뼈가 결손이 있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조치를 꼭 수술 후에는 받기 바랍니다. 마치 이분처럼 수술 후 칠 년이 됐는데 그때서야 이제 알아보러 다니고 그렇게 된다면 이거는 조금 그동안에 불편했던 것에 대해서 좀, 대해서 좀 억울하지 않겠습니까? 그래서 이렇게 같은 기간이지만 수술 후 칠 년이 되면 거의 이렇게 붙어있는 상태가 되어 있어야 된다는 거고요. 그리고 이거는 제가 실제로 수술한 상태인데 이렇게 정확하니 이 뼈가 딱 붙어갖고 이렇게 고정이 돼 있어야 돼요. 뒤쪽에 뒷광대에서도 이렇게 안으로 포개서 고정을 잘했고, 앞광대에서도 그 빈틈없이 정확하게 잘했고, 반대측도 마찬가지 이렇게 잘했고, 그래서 이런 수술 내용을 항상 확인할 수 있는 그런, 어, 상담을 받고 또 수술 후에 검증을 하고 그렇게 해야 어, 얼굴이라는 게, 예, 보기 좋아지는 거죠. 사실은 이 광대뼈가 아까도 봤으면 알겠지만 이 광대뼈가 사실은 광대뼈의 넓이가 여기서 여기 정도라면 턱은 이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. 그러니까 이게 더 훨씬 더 좁은데 여기에 비해서 넓고 큰 쪽을 잘 이쁘게 해야 얼굴형이 이뻐지는 것이지, 이 좁은 쪽에다가 여기, 여기가 더 훨씬 좁지 여기가 더 좁습니까? 그러면 이렇게 좁은 쪽에서 여기서 뭐 피지를 떼내고 또 밑을 잘라내고 그런 것보다는 평면적으로 넓고 그 다음에 좀 더 이렇게 돌출되고 이런 것을 부드럽게 해주는 것이 수술의 효과가 크다, 이런 걸 말씀드리고요. 항상, 어, 안면윤곽, 특히 광대뼈 수술은 정면과 사십오 도 어, 방향에서 보여지는 나의 얼굴형을 예쁘게 하는 수술이다라는 개념을 갖고 꼭 수술을 받기 바랍니다. 이런 식으로 상담이 되고 이런 식으로 수술이 되면 이렇게 뼈도 이렇게 잘랐지만 옛날에 지가 저 벌어져 튀어나와 버렸잖아요. 이렇게 되면은 수술 효과도 없을 뿐더러 수술 후에 얼굴의 느낌도 안 좋아지고, 그 얼굴의 느낌이라는 게 얼굴 인상이거든요. 사람은 사회생활을 하면서 얼굴의 인상이 좋아야 한다. 즉 얼굴형이 좀 더 예쁜 것이 중요하지 않겠습니까? 그런 얼굴형이라든가 얼굴 인상이라는 거는 여러분들이 항상 하는 말이 이제 달걀형, 달걀형 하듯이 얼굴에 좀 더 이렇게 곡선형으로 모아지는 그런 수술의 효과다. 그런데 에, 그렇지 않는 뭐 측면만 납작하게 들어갔다든가 뭐 또 아까 여기서처럼 뭐 뼈가 이렇게 뭐 벌어져 있어 가지고 몇 년 후에 지내다 보니까 얘가 불편했다든가 이런, 어, 불상사가 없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